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5월 1일 5월 초하루입니다. 지금 6시고요. 식사동 기온은 영상 12도입니다. 걷고 내려오겠습니다. 또 그린색과 누구야? 탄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 하늘 예쁘네. 메타가 이제는 제법 자랐네. 메타 세카이어가 이제는 제자리를 잡았는데 까치집은 여전히 그대로 있네. 어제 비가 온다 그랬었는데 비가 안 오고 나뭇잎 위에도 먼지들이 쌓인 것 같아요. 먼지인가? 저번 날 날린 그건가? 그러네. 이게 뭐지?
안녕하세요.
아, 없어요?
예.
아니, 저기 나무를
소나무를 왜 잘라서 통나무를 저렇게 쳐놨을까? 저거 자를 수 있을 정도는 누가
관계자가 잘랐겠죠? 아무나 못 잘리죠.
예, 아무나 못 자르는 거야, 저거는.
예. 이 저 뭐야, 톱도
너무 병이 들었었나? 이 나무도 병이 들었어. 소나무가 여기.
소나무가 다 병들었어요.
예.
근데 저거 못 자르면 멀쩡한데.
소나무가. 어제는 바쁘셨어요?
어제 그저께 강원도 갔다가 어제 왔어요.
아, 그래. 강원도 가신다 그랬지. 아, 그러셨구나.
응.
또 얘기는
아, 오대산 거기 월정사가 바로 앞에 전나무 숲을 이렇게 잘 해놨어요. 길을 만들어 놨는데,
황토길이야?
아유, 어제가 원래 오래됐대요, 만든 지는.
아, 길을 만든 지는
근데 어제 다시 그 황토, 어제 덤프트럭 4대가 와서,
황토로. 요새 난리네, 지자체들이.
4대가 와서 하고, 또 그 뭐 포크레인 또 이렇게 뭐 다지는 거, 말도 못해요.
작업하고 다지는 거 하고, 오대산. 그러니까는 각 지역이 그 지자체가,
붐이 일어났어, 붐이 일어났어요, 어제.
지금 어제는
아, 도봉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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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봉구
거기도 해놨어요.
중랑천에 야간반을 해놨네.
예.
아니, 비터나.
거기 우리 아는 권사님이 사시는데 태릉에 거기 중랑천 걸으시거든요.
예. 예.
근데 한 번도 안 가봤, 작년 11월인가 언제 아마 그 저거 했나 봐요. 개장했나 봐요.
아, 한참 됐네.
한지 얼마 안 됐어요, 거기요.
어제 아마 저기 갔나 봐. 박동창 씨가.
아.
아.
그랬는데 가보시라고 괜찮다고. 근데 가야지 가야지 하면서도 거기는 아버지 어머 하나가 아니야. 몇 나무. 어머 왜 저거 했을까?
여기 왜 이렇게 훤하게 만들었지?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아, 아깝다, 저 소나무.
여기 지금 소나무가 엄청 잘려 나갔잖아요. 단지 안에도. 단지 안에도
단지 안에는 이제 저 쓰러지거나 뭐 이래서.
안 쓰러지잖아도 죽어서 많이 죽었어.
어.
우리 단지 앞에도 많이 죽었어요.
우리는 그때 태풍 심하게 불 때 그냥 엄청 많이 부러졌어요.
한참 잘려나가더니 한참 괜찮더니 얘는
왜? 아니, 저 구석에는 그리고 나무가 있어도 상관이 없는데 왜?
글쎄 여기는 모터로 이렇게 해놨지?
괜히 겁나네. 요 밑에가 저기 제일 밑에 잘린 데가 소나무가 하나 이렇게 낮아서 거기를 다니려면 구부리고 다녔어요.
예.
이렇게 웅크리고 그래야지 이렇게 통과할 수 있어서 그거를 저희 동에 계신 분이 이제 부부가 나오시던 분이 어느 날 그거를 잘라서 가지 하나 이렇게, 아니 그것도 손을 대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냥 그거 하나 잘라갖고 제일 밑에 저기 지금 그 밑에 지금 송진이 거기서 나와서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거 보수들 우리가 함부로 손을 못 대죠.
예. 가지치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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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나무 저기 한 거 병든 거 아나 저기서
알겠죠.
관리자들이 알아서 좀.
아니 관리자들이 자주 나와 봐야 되는데 자주 안 나와 보면은 모르죠.
그러니까 이거
여기 지금 가로등 꺼져 있는 것도 켜야 되는데, 예.
이 참나무들도 좀 제거해야 되고 소나무 옆에는 이런 걸 제거해야지 왜 뭐 멀쩡한 소나무를 제거 저거 해.
아까
저기 누가 이렇게 소나무를 잘라놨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소나무를
저렇게 소나무를 잘랐네요.
저걸 어디서 빈 건데 저렇게
거기 그 자리 저걸 왜 잘랐는지 모르겠어.
그 밑에서 사람이 자는 것 같아.
오늘요?
아니 오늘은 가보지도 않아. 먼저 번에 그 얘기하더라고.
아니 지난번 여기 그 박스가 여기 올라와 있었는데 없어졌네.
그거 장로님이 여기다 의자다 이렇게 펼쳐놓으셨더라고 내려가시면서. 근데 그 다음날 오니까 응, 없었어.
없어졌어? 아, 펼쳐놓으셨어? 그거 못하러 또 그렇게 펼쳐놓으셨어?
필요한 사람들 그게 옛날 왜 라면 뭐지 그거 이렇게 부숴 먹는 거 있잖아요.
<laughs>
왜 그거 있었어요.
부숴 먹는 거 있어요?
라면 비슷하게 생긴 거. 그 과자더라고. 라면이 아니고.
아, 라면 까자.
예, 과자.
나 라면 까자 한 번도 못 봤어.
<laughs>
그렇구나.
예.
그래서 없어. 아니 사람이 거기서 잤다 그러니까 여기 요새는 지금 밝으니까 그렇지 딴 데 못 올라올 것 같아요.
무섭죠.
예, 예.
애들 주실 거야.
근데
자는 게 아니라 애들이 이제 거기서 그 과자도 보니까 애들 먹는 과자고.
겨울에는 뭐 추워서 잠도 못 자니까 관계는 없는데. 아, 다른 동네는 그렇게 멋지게 만드는데 우리 동네 좀 멋지게 만들어주지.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지자체장들이 좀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알아야 되는데 고양시는 아직 모르는지 어쩌는지.
고양시가 모르진 않지. 지금 정발산이랑 또 동구가 정발산이 동구 작년에 올해 이제 항토로 깐다고 예산을 확보해 놨다 그랬거든요.
동 어디요?
정발산.
정발산에?
정발산 작년에는 항토가 없었어요.
아니 해놨어요.
아니, 가보셨어요?
가보자고 우리 그 저기 뭐야 선배가 거기 밑에 사는데.
그러니까 작년에 제가 갔을 때 항토가 없었어요.
예, 예.
거기 계속 걷는 분들하고 제가 걸었는데 그냥 등산길을 따라서
예. 예. 그 들어가면서 저수 아니야 배수지 있는데 그 뒤편으로 크지를 않대 거기는.
그래갖고 거기다가 그래갖고 크진 않고 아니 그래서 작년에 거기를 올해 저기를 예산을 확보해 놨다 그랬거든.
예. 작년
그때부터 공사는 했어요. 왜냐하면 세척장 같은 거 공사를 하고 있으면서 그래서 올해
물을 가져오시네.
너무 너무 말라.
너무 열정적이셔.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무겁게 갖고 오세요.
그렇게
무겁게 그냥 물까지 가져오셔. 아이고 힘드시게.
여기를 적셔 주신다고.
아이고 쓰는 사람이야 감사하게 쓰시고 너무 고생하시지 힘드네.
<laughs> 두 분의 옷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요. 주황색하고 피드색 잘 어울리는 색이니까 하늘색이.
응.
얼굴 지금은 안 되죠? 여보, 저기 소나무를 잘랐어. 누가?
어?
저 소나무를.
저기 좀 한번 보세요.
어.
멀쩡한 소나무를 왜 잘랐는지 모르겠어.
어디서 어마어마하게 큰 걸 잘라버렸네.
갑자기 보면 살아있는 건데.
살아있는 건데 저렇게 큰 것을 잘라버렸나? 아, 당장 가져있어?
예, 가져오세요. 물가, 물가. 돌 자르달라고. 그 뿌리 좀 자르라고. 그 뿌리 자르라고. 뿌리 자르라고. 뿌리.
여기 황토 탕존을 만드시네. 물 갖다 뿌리시고. 아, 많이 잘랐는데 저쪽에 한 무더기 있어요.
또 있어요?
예.
어머 어머.
<clears throat> 여기 이 뿌리가, 아, 내가 자르다 자르다 못 잘랐는데 어디 갔어? 어? 어? 없어졌네? 이거 언제 하셨지? 나무 뿌리 없어졌네. 여기 누가 이렇게 했지? 어제 낮 사이에 했네. 어제 화요일인데. 여기거든요? 여기. 우롱각시가 왔다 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다, 그러니까 일단 이런 거 좀 먹어.
요.
왜 그랬지?
바람도 그렇게 안 부는 것 같은데 뭐가 이렇게 팍 일어나 가지고.
아니 여기만 그러면은 음,
이봐. 이게 내가 아침에 털어보니까 털리잖아.
음, 더,
그래갖고 아우 이게 뭔가 그래갖고 좀 코 맞고 나갔다니까.
음, 음.
하도 심하게 뿌옇게 떨어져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유, 수고하게 진짜.
맨발 걸어보셨어요?
그냥 쉬지 않고 꾸준히 걸으세요.
<laughs> 맨발 좀 걸으세요.
네?
남자 발 안 시려워요?
발 시려워요.
<laughs> 지금 봄인데.
예?
겨울에도 했는데요.
발 시렵죠.
발 시려운 것이요. 면역이 확확 생긴대요. 저 겨울에도 했어요. 영하 17도에도.
어휴, 대단하시네.
대단할 거 없어요.
이거
누구신가 했 <laughs> 난 또 누구신가 했네.
누군지 알죠?
알지요?
<laughs> 예.
아이, 누구신가 했네. 아, 나는 모르시는 분이 아니고 아시는 분이구나.
동영상 찍으려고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조그만 거 저기 미니캠 있잖아.
예.
그거 갖고 찍으면 편하시는 거 있는데 요만한 거.
어떤 거?
요 예.
저요? 이렇게 찍는 거?
이렇게 조그만 저기 저 스틱 있어가지고 요만한 그 동영상 찍는 거 있거든.
몰라요.
아주 편해.
아, 그래요?
예.
아, 저.
이거 핸드폰 들고 다니지 않고 이렇게 연결되게.
근데 그런 거 어디서 팔아요?
예?
어디서 팔아요?
그게 조금 진짜 편해요.
근데,
동영상 찍기에는 최고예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사물을 상대로 찍는 걸.
좋은 게 아니라
예, 사물 상대로 해가지고. 예.
근데 어디서 구입하셨어?
근데 이게 요만한 손잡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만한 건데,
나무 이렇게 소나무 하나 있는데
예.
제가 한번 나중에.
아, 겨울에 이게 손이 너무 시렵더라.
예, 손 시렵고, 잡기가 불편하고 그러시잖아.
너무 싫어. 아, 예.
그리고 다 흔들리고 그러는데, 그거는 충격도 그냥 방지가 돼버려.
아,
금액은 한 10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 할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거 어디 있어요?
그게 뭐,
아, 내가 뭐, 이거, 뭐, 쿠팡?
저기도 있고 그래요. 예, 쿠팡에도 있고,
쿠팡에도. 근데 뭐라 그러나, 이름이?
그, 저기, 한번 내가 찾아봐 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아유, 다 이렇게 그냥 또 다 해주신 분이 계시네. 안 나오셨어요? 장로님은?
저는 나오셨어요.
나오셨어요?
예.
예.
어떻게, 아이리스 잘 지냈어요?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바빠요, 요새.
바빠. 그러신 것 같아.
예, 손님이
왜냐면, 이, 저기, 그, 카톡, 잘 안 보시는 게 아니라 잘 보내주셨는데 잘 안 보더라고요.
잘 안 봐요?
그래서 바쁘게 움직이신다고 생각을 했어.
네, 뭐, 일본, 미국에서 신호가 와가지고 같이 다니느라고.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모자를 써갖고 누구신지 몰랐어.
아유, 또
청년 같아가지고 누구신지.
다 해주실 분이 계시네.
영그리에서 저기 그 영그리 맨발 걷기 장소에서 한 4년 봉사를 하셨대.
네.
2단지 사시는데. 근데 거기를 지금 여기를 알고 이제 이쪽으로 오셨어.
아, 그래요? 아, 2단지 사시는 분이 계신데,
그래갖고 여기 2단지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 근데 2단지 영그리 회장님, 동호회 회장님도 2단지 분이더라고.
그래요? 아, 영국의 동호회도 있어요?
응. 거기 2단, 저기 2단지 말고 영그리.
예, 영글이. 예.
영그리는 거기 돼 있어. 동호가 돼 있어요. 그리고 시청에서도 오고 거기는 국회의원들도 왔다 가고 그런데요.
동호가 아, 영글이 그 저기 그 뭐야 맨발 걷기가 있어요?
네, 한다. 예, 예, 예.
어디나 올라가야 돼? 중간에?
저는 안 가봤어요.
어, 어, 예,
근데 거기가 지금 오래됐나 봐요. 그래갖고 뭐 시에서도 나오고 뭐 그런
어, 그렇구나. 거기 있고 지금 저기 정발산 있고 또 그다음에 여기 한울.
정발산은 있고 그다음에 저기 안국초등학교 있고 고봉동에 있고 그다음에 호수공원에 있고 여기 예.
예, 예, 그렇게 있죠.
그게 지회장님이 그분이세요.
호수공원은 음,
지회장님이 권정현 목사님이세요.
어,
고양시.
아, 그래요?
예.
고양시 그 저기,
예, 고양시 지회장님이 권정현 목사님이시고, 그러니까 그분이 그쪽을 다 관장하시나 봐요.
어, 어, 어,
그래서 우리도 거기다 좀 붙여달라고 그래야 되는데 요새 권 목사님이 바쁘신지
어, 어, 음, 음.
<laughs> 이제는 제법 이쪽으로도
여기 한번 잘라달라고 그러겠다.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오셨다 가셨거든요.
아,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되기 전에 요쪽만 됐을 때 너무 좋다고 그러셔갖고 본인 걷고 가셨거든요.
여기 잘 만들어 놓으셨어. 예, 권정희 목사님이?
예, 예. 저희가 그때 교육받고 한번 모시고 왔어요.
네, 네, 네.
<laughs>
아유, 저분 다
그때 작년 거는 러브버그라는 거고 올해는 검털파리더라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게 신발 신고 다니는 사람은 막 발 밟고 다녀도 괜찮은데
근데 신발 신고 다니는 분들이 여길 다니니까.
아니 여기 말고 저기 여기 이 벌레들이 근데 자른 거 아니에요?
죽지도 않았는데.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 벌레가 바글바글해. 이 벌레가 바닥에 이 벌레가 이 숲에도 바글바글. 왜냐면 이런 데다가 새끼 나가지고 여기서 부화돼 갖고 나오거든요.
그러네.
그래서 이게 뭔가 봤더니 이게 검털파리인데 이거 말고 저 뭐 그 작년에 문평하고 서울에 난리했던 것은 러브버그라고 여기가 빨간애요.
딴 거예요? 아,
러브버그는 그건 둘이 쌍으로 다니는데 꼭 그래서 러브버그라고.
아, 아, 아,
네, 그래서 사랑벌레라고.
걔네들은 꼭 쌍쌍이가 붙어서 날라다녀.
그렇구나. 그렇구나.
근데 지금 며칠째 쓸었는데 안 그러더라고, 안 건들더라고 지금.
괜찮아?
근데
2개월 이상 고생을 했는데, 그래서 슬리퍼도 신고 다니고 그랬는데 그 나무를 어제 누가 제거를 해 주셨네요. 그 소나무도 몇 그루를 잘라 놓고 다른 나무들도 잘라 놓고 우렁각시가 왔다 갔는지 누가 오셨다 가셨는지 그렇습니다.
고향만 하더라도 수천 명이거든. 예, 자기 마을 조합.
36분에 올라갑니다. 이 시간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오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스토리양입니다.